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날씨도 참 비가 계속 오고 또 날씨도 추워지고 궂은 날씨였지만 잘 여러분 이겨내시고 또 이 토요일 이렇게 화창한 이 시간을 맞이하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굉장히 어두움이 짙게 깔린 그런 먹구름이 가득한 시간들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지만 그 시간이 끝나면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기쁨과 감격이 가득한 그런 화창하고 청명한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금 이 시간들이 빨리 끝나고 정말 찬란한 햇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시편 45편 말씀으로 오늘 이 아침 시작하려고 합니다. 시편 45편에 있는 말씀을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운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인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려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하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네 백성과 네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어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묵상할 시편 45편은 왕의 결혼식에 부르는 그런 축하의 노래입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8절까지는 신랑인 왕에 대해서, 그리고 뒷부분 9절부터 15절까지는 신부인 그 왕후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16절, 17절은 새 가정을 이룬 이 왕의 가문의 미래를 축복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이 시의 그 윗부분에 나와 있는 그 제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고라 자손의 마스길, 사랑의 노래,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에 맞춘 것. 원래 고라라고 하는 사람은 민수기 16장에 나옵니다. 이 고라 사람들은 성막에서 봉사는 하지만 제사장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라는 사람들을 선동해서 한 250명 정도를 모아서 우리가 왜 제사장이 되어서 제사를 집례할 수 없는가? 왜 아론의 가문만 제사장이 될 수 있는가? 모세의 지도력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너희들의 행동은 지금 분수에 넘는 일이고 성막에서 섬기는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라며 만류했지만 결국 그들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려다가 결국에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때 살아남은 몇몇 사람들을 통해서 이 고라 가문이 유지가 되었고, 훗날 다윗의 시대에 오면 예배를 담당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에는 모두 11편의 시들이 바로 이 고라 자손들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저는 이 부분들이 이렇게 읽혀집니다. 비록 그들의 조상인 고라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죄를 저질렀지만, 그래서 죽었지만 그 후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박해했던 사울을 복음의 전달자로 바꾸셨습니다. 반역의 아이콘이었던 이 고라의 후손들을 찬양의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과거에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현재의 나를 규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언제든 또 얼마든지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 마스길, 이거는 이제 교훈이라고 하는 뜻이고 왕의 결혼식이니 당연히 사랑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에 맞춘 것이라고 했는데 소사님 그 앞에 작게 2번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고 그것을 성경 맨 밑으로 따라가면 백합화 곡조라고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백합화 곡조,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백합화라고 할 때 그 꽃말은 순결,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소사님에 맞추어서, 그러니까 백합화 곡조에 맞추어서 하는 연주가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이 음악을 들을 때 어떤 그런 청초한 느낌, 깨끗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여기에 등장하는 왕은 누구일까요? 이거 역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 학자들은 아마 여기에 등장하는 이 신랑, 이 왕은 아마 솔로몬일 것이고 신부는 애굽의 바로의 딸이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왕의 모습이 그 어느 누구보다도 지혜롭고 공의롭고 또 그 권세가 정말 대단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 중에서 결혼할 당시에 이런 조건에 맞는 왕은 솔로몬이 유일합니다. 한편 이 시편 45편은 왕이신 신랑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인 그리스도인의 결혼을 예언하는 메시아 시편이다, 이렇게 알려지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기에 오늘 여기에 등장하는 왕의 이미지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고 왕비인 신부의 자리에 우리 그리스도인을, 나를 거기에 넣으면 해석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히브리서 또 요한계시록 이런 데 보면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그렇게 묘사합니다. 오늘 이 시편 45편에 등장하는 어떤 단어들이나 문장들이나 이게 정말 기가 막힐 만큼 굉장히 화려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극찬의 찬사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결혼식이니까 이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결혼식 날 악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혼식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혼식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결혼 생활이 더 중요할까요?
아무리 결혼식이 중요하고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순간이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박수를 받는 자리이기는 하지만 결혼식보다 중요한 것은 식이 끝난 후에 너무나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 결혼 생활을 함께 해 나가는 데에 있습니다. 지금 이 시는, 이 사랑의 노래는 왕의 결혼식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여기에 등장하는 왕이라고 추정되는 솔로몬은 여기에 지금 나오는 그 말들처럼 이 시편처럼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솔로몬은 세상적으로 보면 최고의 영화를 누렸지만 그의 후반부의 인생은 영적으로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지금 마지막 부분에 명문 가문을 만든다 했는데 명문 가문은 고사하고 그가 죽은 후 그의 아들이 왕이 되었을 때 나라가 두 동강이로 분열되었습니다. 나중에 신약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저 들에 핀 꽃보다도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혼식에는 온갖 좋은 말들로 가득합니다. 주례 선생님의 말씀도 결혼을 축하하는 친구들의 축가도 신랑과 신부를 향한 하객들의 말들도 거기엔 나쁜 말들이 없습니다. 좋은 말들만 합니다. 중요한 것은 결혼식이 끝난 후 함께 결혼 생활을 해가면서 결혼식 때 쏟아졌던 온갖 좋은 말들을 서로서로 살려내는 데 있습니다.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이 삶으로 체화되어서 행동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축하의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의 가정에 또 일터에 삶의 자리에서 화려한 어떤 그런 말의 삶보다 성실한 행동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말의 신앙인이 아니라 삶의 신앙인이 될 때 믿음이 없고 패역한 길이 아닌 믿음이 있고 또 순결한 그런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말이 아닌 삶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그냥 말로만 좋은 말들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들이 내 삶 속에 체화되어서 그것이 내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의 모습에 결코 부끄러움이 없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일주일도 잘 지켜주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다가오는 또 내일의 시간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들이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